아, 오늘 아주 잘했어.
<laughs> 왜 그래? 쑥스럽게. <laughs>
네, 저희가 오늘 한 시간 정도 미팅을 했는데,
우리 아니라 내가.
아, 정확히 얘기하면 미호가 방송국에서 미팅을 한 시간 정도 했는데, 어, 근데 나도 나름 잘하지 않았나?
네.
열심히 한 것 같은데 옆에서?
어, 그럼요. 매니저로서 최고지.
그래, 아니 운전 잘하지.
어. 네.
이렇게 섭외 전화 올 때 미팅 잘 잡지. 그리고 또 뭐 있어?
음, 그렇지. 제일 좋은 이유.
뭐?
월급 안 줘도 되니까. <laughs> 네.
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월급 안 받는 거 오케이.
오케이.
근데 용돈은 한 삼십만 원 정도는 올려주셔야겠는데요?
삼십만 원? 지금 진심으로 말하는 거야?
어, 아니 용돈 안 받잖아. 솔직히 최저임금으로만 따져도 백오십에서 이백인데, 아, 삼십이면 해자 아닌가?
지, 진짜 받고 싶어?
네.
알았어, 줄게. 가자.
진짜?
어?
아니 이렇게 쉽게 얘기되니까 좀 무서운데? 여보, 같이 가! 어? 같이 가, 같이 가.
계좌번호 불러줘.
<laughs> 진짜 주려고?
어, 보내줄게 바로. 그리고 내 카드 어디 있어?
뭐? 무슨 카드?
기름을 넣는 그 내 카드.
아, 왜 그러냐? <laughs> 삼십은 무슨 삼십이야. 부부끼리 무슨 월급이야, 그치? 됐어.
내 카드가 어디 있냐고.
아, 여보 미안해.
<laughs>
근데 오늘 미팅할 때 말 잘하더라, 자기. 나 깜짝 놀랐잖아.
아, 나중에 많이 줄 테니까 어, 중도금 갚을 때까지만 좀 참자.
어. 네네네. 역시 현명해. 어? 어, 이렇게 현명할 수가 있나?
안 보내도 내, 아, 네, 네.
아니, 그럼요, 그럼요. 안전벨트 매시고요.
네.
집까지 삼십 분 걸리니까 푹 쉬세요.
<laughs> 근데 여기 킨텍스 근처 아니야?
바로 옆이죠. 어떻게 킨텍스로 모실까요?
그쵸? <laughs> 아니야.
아, 아니야.
아니, 여기 다리만 건너면 우리 아파트 아니냐고.
네이버 지도네, 완전.
<laughs> 이러지 마.
맞아, 맞아. 어떻게 이월에 중도금 삼 차 내야 되니까 압박 좀 받으러 구경 갈까?
아니, 압박이 아니라 이거 동기부여라고 말해야지. 무슨...
아니, 적당히 가르쳐 주려고 해야지. 어디 남편을. 에?
내 카드 어디에다가 뒀냐고!
동기부여보다 정확한 표현은 없지. <laughs> 어이, 똑똑해. 잠깐 계산하고. 아니, 가보자 한번, 그지? 자, 도착했습니다.
예, 내가 여기 마지막으로 임신했을 때 봤었지.
그치. 많이 올라왔겠다.
어, 뭔가 심쿵거려. 그치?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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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치, 위치.
빨리 갑시다.
아, 그러니까 이게 아파트 올리는 게 쉽지 않을 거야. 내가 알기로는 한 지하부터 한 일, 이 층까지 올리면 그때부터 그냥 순식간에 올라간다고 그러더라고.
어, 나 겨울이 아예 안 하는 줄 알았어.
어우, 지금 한창 하고 있잖아, 저기.
근데 이게 약간 그치, 러시아 겨울이 아니라서 움직일 만해.
아, 아, 그치. <laughs> 할만하지, 이 정도면.
<coughs> 그렇지. 눈이 안 오고 우선 따뜻하고.
그렇지. 아, 근데 이렇게 중간에 성당 있으니까 멋있긴 하다, 그치? 아니, 진짜 크다, 이렇게 보니까 성당도, 그치?
어, 마음이 편안할 것 같아.
겨울에 이쁠 것 같아, 그치? 그 크리스마스 분위기?
어. <gasps> 어, 빨리 이 년 지나가라. <laughs> 와, 근데 여기 이 년 넘어가면 오빠 마흔 대 넘어서
아, 나 만 아니거든. 만으로 해야지, 만으로.
아, 만으로도 막 <laughs> 마, 아, 만으로 가도 마흔 하나야.
인터내셔널 나이 서른아홉 아닌가? 그때? 아, 이 년 뒤에?
<laughs>
아, 여기도 이렇게 막 다 짓고 있네.
오, 진짜 열심히 하신다. 봐봐, 사람이 많아.
보니까. 와. 야, 저기도 많이 줬다. 동기부여가 된다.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.
어, 완전.
우리가 이월에 중도금 삼 차 내면 딱 반 낸 거지.
오, 좋아.
좋지?
네, 근데 문제가 많은 또 어디서 구해야?
뭐. <laughs> 그치? 여보, 우리 할 수 있어.
<laughs>
어?
할 수 있어, 우리.
만약에 진짜로 빚 없이 들어가면 나 진짜 그때 눈물 날 것 같아.
어. <laughs> 나도.
<laughs> 그치?
어. 우리 이사하는 날에 그냥 짜장 말고 간짜장으로 먹자.
어. <laughs> 아, 짜장면 말고 저기 뭐야, 탕수육도 시켜야지, 여보.
<laughs> 그래야지.
그러니까. 어때?
어. 이 년 남았다.
이 년 남았다?
아, 이 년 남았다. 그러면 션이가 초등학교 이 학년 되고 레온이는 두 돌 지나서 오겠다.
어. 그렇지. 두 돌 지나서. 그렇지.
어.
션, 레온, 누가 보면 어디 캘리포니아에서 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.
<laughs> 많아, 못 알아들어.
션이 이름을 시연이나 시원이라고 아는 사람이 많더라고.
어. 그렇지. 근데 오빠 같은 이름이 안 돼.
근데 자긴 되잖아. 오래 부르다 보면.
견택.
안 되네?
<laughs>
아니, 제대로 해봐. 장난치지 말고.
견택.
안 되잖아.
안 돼.
빨리 해봐.
<laughs> I'm so sorry.
<laughs>
<laughs> 근데 혹시나 나중에 며느리 외국 사람이면 <laughs> 어, 아나스테시아, 뭐 엘리자베스.
어. <laughs> 션이랑 레온이 와이프?
<laughs>
시어머니 이름은 컴레바 조이아 안드레에브나.
에이.
왜?
아, 하지 마. 쿠미호.
아니, 이름 두 개면 좋잖아. 그리고 자기 이름 멋있잖아, 러시아 이름. 컴레바 조이아 안드레에브나입니다.
아, 그만해. 아, 나 갈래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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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디가, 어디가?
나 갈래.
일로 가야 돼, 일로, 일로. 여보, 일로, 일로. 그 왜, 왜 이렇게 별로야? 컴레바 조이아 안드레에브나가?
너 그만할래?
<laughs> 왜?
어?
왜 화를 내? 컴레바 조이아 안드레에브나.
한 번도 말, 진짜? 한 번도 말하면 맞는다?
알았어. 어, 왜 이렇게 싫어하지?
어?
이름 이쁜데? 열두 글자. 컴레바 조이아 안드레에브나.
어, 진짜 이제 맞을 때가 왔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
진짜 맞을 때가 왔어.
컴레바 조이아 안드레에브나.
<laughs> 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커피 사가지고 가?
미친다 진짜.
아니면 그냥 집으로 가?
커피 집에 있어요.
언제 샀어? 컴레바 조이 안드레브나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가자, 가자.
기저귀 찬 마돈소.
<laughs> 어, 좋아.
<laughs>
오랜만에 몸무게 좀 재볼까?
어? 제 볼래? 제가
레오나 몇 킬로까 지금? 한번 볼까 우리?
우리 항상 몸무게 확인할 때마다 안 내는 소리 있잖아. <gasps> 어.
내가 여기다 재볼게. 칠십오 점 일.
칠십오 점 일. 자, 이제
우리 상남자 가보실까요?
또 덤벨. <laughs>
덤벌. 잠깐만, 내가 한번 들어볼게. 한 요 정도는 어,
운동하는 사람이 무게를 잘 느껴야 되는데.
한 팔 점 삼?
<gasps> 설마.
그 정도 될 것 같은데? 나 봐줘.
팔십삼 점 육.
몇 킬로야?
그럼 팔 점 오.
팔 점 오, 팔 점 오.
<laughs>
와. 저 이거 어느 정도야?
리오나.
한 상위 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? 팔 점 오 킬로그램면?
어허.
내가 빠르게 읽어볼게.
네.
신생아 남아 팔십오 일, 팔 점 오 킬로그램면 확실히 평균보다 많이 나가는 편이야.
많이 나가는 편이에요.
보통이 지금이 한 육 점 사.
<laughs> 육 점 사. 우리 조리원에서 나왔을 때 육 점 사 했던 것 같아.
어, 지금 한, 와, 상위가 대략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.
일,
그러니까 정확한 건 아닌데, 그러니까 일에서 삼. 아, 그러니까 크긴 커.
자.
이름을 레온이가 아니라 효도르로 했어. <laughs> 어.
<laughs> 이 벼도를. 아, 그 나중에 뭐 커서 이거 이름 바꾸고 싶으면 바꾸면 되지.
아니, 장난으로 말을 한 걸 이렇게 진지하게 받으면 어쩌라는 거야.
아니, 그래서 아니, 이쁜데 혹시 바꾸고 싶으면 바꿔도 되잖아.
레온이 이름 이뻐. 아, 자기처럼 이름이 긴 것도 아니고 컴레바 조이 안드레이브나처럼.
혀를 뽑아버릴까 그냥.
<laughs> 알았어.
어? 나 길어서 이름 바꾼 게 아니라고.
그치.
응.
한국에 왔으니까 바꿨겠지.
아니라고. 다른 이유가 있었다고.
진짜?
어.
나 처음 듣는 얘긴데?
음, 절대 오빠 같은 사람한테 말을 안 할 거야.
어, 이유가 뭔데? 얘기해줘.
아, no, no. 오빠는 절대.
범죄? 아니면 사고 쳐서 도망간 거 그런 건가?
그러니까 그래서 안 알려줘. <laughs> 절대 안 알려줘.
아, 진짜 궁금해. 아, 빨리.
아, 커피 다 주면 생각해볼게.
오케이.
<laughs> 어.
바로 핫 아이스.
아이스.
아이스. 자, 이름 바꾼 이유가 뭡니까? 뭐 법적인 겁니까?
전 남자친구가 나를 못 찾게.
진짜야?
<laughs>
아, 뭔데? 아, 빨리 얘기해봐. 장난치지 말고. 어.
오빠가 먼저 약속해. 이걸로 나를 놀리면 안 돼.
일단 들어보고.
<laughs> 안 할 거야, 안 할 거야.
<laughs> 아, 아니, 아니, 내가 왜 놀려?
No, no.
뭐 이름 가지고 놀릴 게 뭐 있나? 알았어, 알았어.
내 이름은 콤리와 조야 안드레ев나잖아.
<laughs> 어, 어, 어.
그 와중에 콤리와 손이고 안드레ев나 아빠 이름이고 내 진짜 이름이 조야.
음? 그치? 수야.
맞지?
그치?
응. 나도 처음 한국 왔을 때 조야라고 소개했었어.
어. 진짜?
어.
언제?
어, 어, 호스텔, 호스텔에 좀 처음에 왔을 때, 지냈을 때.
아,
그러니까 우선 조야 발음이 되는 사람이 거의 없고 다들 조야 아니면 소야 뭐 이렇게 조야.
그러니까 발음이 어려워서 바꾼 거야?
<laughs> 아, 그러니까 우선 소야는
소시지 야채볶음? <laughs> 맞아? 아, 소시지 야채볶음?
<laughs> 어, 뭐 소시지 아직 가끔 좋아해 시킬까 뭐.
아, <laughs> 맞네. 어, 쏘야 하면은 우리는 무조건 소시지 야채볶음이지.
어, 그래.
<laughs> 아, 그래서. 근데 자기도 좋아하잖아, 소시지 야채볶음.
저 됐어. 나 이제 진짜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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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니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안 할게, 안 할게.
아니야 안 해 안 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 엄마 뭐 사오라고 했지? 어, 없지.
쓰레기 봉투? 아, 같이 가. 아니, 잠깐, 근데 일단 얘기는 하고 가.
어, 살게. 아, 아 아니야 아니야. 끝 끝. 어, 놓쳤어.
아, 아, 자, 잡았어.
됐어.
<laughs> 다시.
컷. <laughs> No, no, no.
<laughs> 여보, 날씨 추워. 목도리 다 하고, 어?
왜 따라오냐고.
아, 궁금하잖아. 그러니까 소시지 야채 볶음 때문에 싫어서 바꾼 거야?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.
야, 씨발! <laughs> 자,
아니, 다른 이유가 또 있는 거야?
내가 말해주면 더 이상 이 얘기를 안 하기.
진짜 안 할게. 생각해보니까 연애할 때도 자기가 러시아 이름 부르면 막 하지 말라고, 미호라고 부르라고 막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.
맞아.
아니, 러시아에서도 잘 안 썼어, 이름을?
아니, 썼는데.
어.
근데 한국에 오자마자 <laughs> 빨리 바꾸고 싶었지.
진짜? 아니, 무슨 사연이 있길래?
아, 조야는 내 할머니의 이름이야.
어. 어?
<laughs>
아니, 이름을 똑같이 그렇게 해도 돼?
어, 러시아에서 그런 거 많아. 그래서 조야의 이름이 자체가 되게 옛날 이름이야.
아, 예를 들어서 한국 이름이면 춘식이, 만식이 뭐 이런 거네? 이런 느낌?
<laughs> 그렇지, 비켜줘.
아, 그치? <laughs>
<laughs> 맞아. 그래서 학교에서 내 이름을 가지고 애들이 엄청 놀렸어.
어. 이름 가지고 뭐라고 놀려?
뭐 조야 할머니라고 불렀지 뭐 어떡해.
<laughs> 할머니.
<laughs> 근데 하필 한국에 와서도 여기도 소야라고 하니까 여기서도 놀려. <laughs> 어, 나 원래 미호 그 이름이 원래 내 이름 같아.
그래서 한국 이름을 바꿨구나. 오.
너가 조야라고 부르면 나 거기도 안 돌릴 것 같아.
할머니랑 이름이 똑같으면 뭐 어린 나이에 싫을 수도 있겠지.
아니, 나 당연히 할머니 사랑하지만 <laughs> 미호가 그 이름이 백 배로 나아 나한테.
어, 어, 어. 션이랑 레온이 이름을 뭐 만수, 갑수, 그지?
어. <laughs>
이렇게 지으면 애들도 나중에 바꾸겠지.
아무튼 그래서 웬만하면 나 반촌에서도 러시아 이름 <laughs> 안 쓰고 있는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 알려주는 거야.
아, 이해 갔어.
어.
어, 어, 여기 있다. 여보, 쓰레기 봉지 샀어? 어. 잠깐만 일로 와봐. 여보, 나 요것도 먹고 싶은데 요것도 사가. <laughs>